새해를 여호수아서를 묵상하면서 시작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1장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1장을 묵상하면서 왠지 모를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마음에 밀려드는 부담감이 느껴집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염려, 걱정의 감정을 느낍니다. 바로 지금 여호수아의 마음이 딱 그런 느낌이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께서도 1절, 2절에서 여호수아에게 사명, 명령을 주시고 3절부터 격려를 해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라 라는 말씀인데요. 그것을 세 번이나 연속해서 말씀하십니다. 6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7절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9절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지금 얼마나 그 마음이 무겁고 두려웠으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처음 말씀을 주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하셨겠습니까? 지금 여호수아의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모세가 죽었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해온 모세가 가나안을 앞에 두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거의 완벽한 지도자입니다. 탁월한 지도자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통하는 지도자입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하나님을 직접 보기도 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살아있을 때 여호수아는 걱정이 별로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시키는 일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여호수아가 잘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모세가 없습니다. 모세가 했던 일을 여호수아가 다 해야 됩니다. 거기에다가 모세는 해보지 못한 일을 여호수아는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일입니다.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그 땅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해주는 일입니다. 그러니 지금 여호수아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런데다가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백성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목이 곧고 완고한 백성 아닙니까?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하나님의 기적과 직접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 그 영광을 보고도 하나님을 10번이나 시험했던 백성입니다. 몇 번이고 지도자 모세를 대적하고 심지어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백성입니다. 그래도 모세였기 때문에 이 백성을 여기까지 인도해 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려고 할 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킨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전쟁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가나안 족속, 그들은 40년 전에 그 땅 한번 정탐하고 와서는요, 10명의 족장들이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할 만큼 크고 강한 민족들입니다. 거인 자손이 있고요, 철제 무기를 가진 족속들과 싸워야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여호수아 장군이라고 부르는 여호수아지만은 마음에 부담이 되지 않겠습니까? 두렵지 않겠습니까? 이런 대사명 앞에서 두려움과 부담감에 사로잡혀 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5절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 여호수아는 그 사명을 다 감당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그 말씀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앞에 두고 가나안 땅을 앞에 둔 것처럼 우리는 2025년 새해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미 한 걸음 시작했습니다. 어떨까요? 새해 잘할 수 있을까요? 잘 될까요? 잘 살 수 있을까요? 우리 건강, 사업, 재정, 우리 가족, 자녀들, 우리 교회, 내 인간관계, 우리나라, 그리고 우리의 사명 잘 될까요? 잘할 수 있을까요? 어느 누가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희망사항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녀들에게 언제나 아멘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신 것처럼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그렇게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고요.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것처럼 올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떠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두려운 일이 무엇입니까? 걱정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부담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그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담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문제, 그 사명을 부담이 아니라 진정한 축복으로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7절 이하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싸워야 될 전쟁은 이 세상 전쟁과는 다른 전쟁입니다. 앞으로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이 전쟁은 땅을 차지하는 전쟁이지만 무기와 군사와 전략으로 싸워서 정복해야 되는 전쟁이 아닙니다. 그 땅에 살면서 가증한 일을 행함으로 그 땅을 더럽힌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는 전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전쟁은 영적 전쟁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기 개인, 자기 민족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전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 군대가 얼마나 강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얼마나 순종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율법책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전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원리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해 동안 살아야 되는 모든 상황 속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앞으로 감당해야 될 사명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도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입니다. 육신의 일이 아니라 영에 속한 일입니다. 사람과 싸워야 될 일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악한 영들과 싸워야 하는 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새해, 올 한 해 우리가 정말로 힘써야 될 일이 있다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일입니다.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부담스러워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일의 크기나 사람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나의 태도를 부담스러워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에 성공하면 모든 사명에 성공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거기로부터 모든 능력과 지혜를 공급받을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도 승리하는 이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주신 말씀을 입으로 고백하며 새해를 시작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것처럼 나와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것처럼 나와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나는 두렵고 부담스러울 때 말씀을 묵상하며 강하고 담대할 것입니다. 나는 두렵고 부담스러울 때 말씀을 묵상하며 강하고 담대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응답이요, 계시요, 생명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응답이요, 계시요, 생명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